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예, 예.
저 멀리서 왔어요. 저
예?
수원에서 왔어요.
서울이요?
예.
아, 저도 서울에서 왔어요. 컨디션은 좀 어떻습니까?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
예? 별로 안 좋아요? 아, 오늘 하여튼 꼭 제한 시간 내에 완주하십시오.
천천히 하려고. 예, 제한 시간 내에 해야죠.
예.
천천히.
컨디션 괜찮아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컨디션. 예?
예, 괜찮습니다.
아, 괜찮았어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들은 부산에.
부산이요?
예.
아, 부산. 여기서 가깝네.
예.
아, 연습은 많이 하셨어요?
예, 참 많이 못했습니다.
뭐였습니까? 예. 하여튼 꼭 완주하십시오.
예.
예. 오늘. 예?
컨디션이요?
예, 예, 예.
지금은 조금.
아, 그래요?
가는데.
야, 연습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저 8월 달에 그 지리산 화대종주.
예. 아, 화대장도 하셨어요?
그거 한번 준비하려고요. 그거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이번에는 못했고, 저번 주에 했잖아요.
예. 예.
아, 그때 같이 또 하십시다.
예, 예.
8월 15일 날.
예.
예.
누나도 복장 보니까 저 다 찍기 모이네.
언니, 문복산이라도 하나 가라.
내 보고 오늘 다 선수인 줄 아는데.
어?
누나 요 살살 올라가면 뛰어가면 거의 만나겠다.
문복산 갔다 오면, 다녀오면.
오늘 안 갑니까? 예?
오늘 자봉입니다.
자봉이에요? 오호. 부탁합니다. 자봉. 십니까?
안 가고요.
아니요.
예.
그 작년 발목 다쳐가지고 저번 주 30km 살살 뛴데도.
아, 부울경에서 오셨어요?
네네.
아,
아직까지 컨디션 한 70% 정도 올라왔습니다.
껌이라니까.
예?
저 손무학입니다.
아, 맞아, 맞아. 그 유명한, 맞아.
아이고, 유명해 뭘 유명해요.
예?
유명해는 뭘 유명해요.
예. 자주,
지난번에, 아니, 저 멀리서 오셨는데 또 내려오셨네.
요번에 화대 찌셨어요?
아니요, 저 6월달 또 철인 3종 대회 나간다고.
아, 아, 철인 3종에.
한 가지, 한 가지만.
아, 철인 3종을 하세요, 그러면?
예, 원래 제가 철인 3종이 주종목이에요.
아, 그럼 황성훈이 아세요?
아니, 제가 또 안 한 지가 또 십몇 년 돼가지고 잘, 최근에 사람 잘 모릅니다.
아, 그러면 최근에 있는 사람은 모르겠구나.
안녕하세요.
아,
아유, 우리 저, 선생님, 혼자 오세요?
60대 최강자입니다. 손무학 씨. 자, 화이팅!
맞아.
네, 현자 씨 빨리 나와서.
나 준비를 안 했는데.
이리 오세요.
아, 준비를 안 했는데.
이리 오세요.
오네요, 오네요.
귀 좀 받자.
잠깐, 잠깐, 잠깐.
일로 와, 일로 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아, 영광입니다.
아이고, 영광입니다.
화대 3편.
화이팅!
나 가면서 사진부터 찍고.
영광 맞아, 영광 맞아.
예.
빨리 와요. 여기 빨리, 선수도 사진 다 찍어야 돼. 빨리 선수 어디서.
최고예요.
자, 같이 서세요.
일단 사진부터 찍고 나 준비해야 돼.
화이팅!
선수 오십시오, 선수 오십시오. 준비되신 분들 사진 같이 찍고.
영광입니다.
아, 나.
문복산 정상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는 입간판 크게 문복산 붙여놨는데 거기가 지금 다리 공사 때문에 진입이 안 돼요. 그래서 거기서 300m 더 내려가면은 떡 뭐 이런 게 있죠. 바나나 이런 거, 그 물까지 준비해 갖고 거기서 기다릴 테니까 혹시 매점 못 들린 사람들은 거기서 다 보충해가 갈 수 있게끔 하고, 거기가 사실은 5시간까지 오셔야 후반부 진입이 가능한데 거기서부터 이제 아래쪽까지 계속 올라갑니다. 짧은 언덕 하나 있고 빠져갖고 올라가는데 아래쪽 가기 전에 보면은 초석 하나 나오는데요. 계곡 따라 내려가다 보면 초석 하나 나오.
고통하지 나는 그게 궁금한데.
손 들어가 안 되는가?
아이고.
네, 화대하고 이번에 하는데 컨디션 어때요 지금?
화이팅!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래요. 꼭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예.
그리고 지리산 천왕봉 전투 천왕봉 할 때 시간이 몇 시였어요? 8시 넘었어요? 아니, 아, 8시 넘었어요.
네, 여기는 고원사입니다. 출발 지점에서 약 5km 지점. 지금 시간은 6시 41분, 5km 41분 왔네요. 고원사.
너무 너무 많이
4산종주 영남알프스 36.5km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오르막, 고헌산 오르막인데 엄청 힘드네요. 예, 가지산 정상에 왔습니다. 자, 바람이 좀 불고요. 시간은 약 7.9km. 6시 시작했으니까 그리고 1시간 46분 걸렸네요. 여기 가지산, 고헌산 정상입니다. 고헌산. 오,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 고헌산 정상. 우리 유미씨가 2주 전 지리산 성중 종주, 성대 종주에 도전하고 2주 만에 다시 영남알프스 지금 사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과연 10시간 안에 완주할 수 있을까요? 네, 귀추가 주목됩니다. 고헌산 정상, 네, 해발 1034m입니다. 예. 안녕.
얘가 대장이네,
안녕. 그랬어. 먹을 건 줄 알고. 안녕.
대장인가 봐.
그랬어. 그래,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먹을 거 아니야.
안녕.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가지산 내려가는 길인데 엄청 가파르네. 돌도 많고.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우리도 시간을 줄여야 될 텐데, 빨리빨리 내려가야 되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네, 여기 와항재입니다. 와항재. 와항재. 8시 20분. 2시간 20분 걸렸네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한 2km 계속 아스팔트 길, 문복산 입구까지. 예. 예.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저 앞에 다리 공사 중에서 이쪽 조금 더 한 100m 정도 내려와서 문복산 입구로 가야 됩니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목소리 납니까? 화이팅 합니다. 아, 문복산 정상 1114m. 아, 지금 시간 9시 42분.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9시 42분에
그곳으로 가네.
잠깐, 잠깐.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잠깐. 아, 9시 45분, 약 3시간 45분에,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14.82km 왔습니다. 3시간 42분 만에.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여기는 지난주에는 운문령으로 갔는데 지금은 이제 삼계리로 내려가야 됩니다. 약 4km. 예, 여기 366, 65번 약 한 3km 알바를 했습니다. 알바를 우리 <laughs> 제일 후미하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홍정환입니다.
아, 송정원 씨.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알바를 어디서 그렇게 많이 했어?
군데군데 다 있습니다.
고원산에서도 하고, 야, 이게 3km 했으면, 산에서 3km 했으면 엄청 많은데, 네, 우측으로 내려가요.
좋은 사람도 하고,
우측, 우측. 아니, 아니, 우측. 예, 예.
왔다니 갔다니
예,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예. 신발을 좋은 거 신었구만.
신발 이게 좋더라고요.
예?
이거,
그게 등산용 겸 트레일로 나거든? 저도 그거 있어요. 굽 높은 거. 호카 신발이 좋습니다.
아니, 초보라 가지고 다리 다 뛰어가지고.
예, 그래요. 얼른, 얼른 내려가서 살살살살. 자, 얼른 내려가세요. 그래가지고 완주 못한다. 자, 자, 뛰어, 뛰어. 자, 뛰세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울산에서요? 동네에서 왔구나, 동네. 예? 소위 말하면 동네 사람이네.
비행기 컷오프가 지금 16분 남았어요.
삼계리 CP, 삼계리 CP에 10시 49분, 제한시간 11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삼계리 CP.
반갑다. 진짜 반갑다.
아, 여기에 11분에 도착했네요. 아, 힘드네. 아, 여기 아래쪽 4.3km네. 천문사에서 1.5km 밖에 안 되네. 네, 여기 삼악산, 아, 배나미째 5.3이고, 아, 운문산 1.5km, 가지산까지 4km네. 빨리 가셔야겠네. 네, 가셔요.
네, 자연 환경이.
수고하세요.
예, 갔다 오세요.
네, 현재 여기 남명리 내려오니까 가지산에서 이 더운데 엄청 덥네요. 지금 현재 낙동강 물사랑 200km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남명리 쪽에 주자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한한우 씨 또 들어오고 있고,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어때요? 아, 그래요? 예, 하여튼 완주하세요. 예, 예. 얼음골에서 이남열 친구를 낙동강 200km에 도전한 친구를 만났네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제한 시간 1분을 남겨놓고, 오, 4시네. 자, 빨리 뛰어가야 돼, 지금. 딱 4시야. 4시, 4시. 예? 딱. 예, 10시, 10시간이니까 빨리 뛰어가요. 그러면 제한 시간에 들어간다.
하나, 둘. 자, 이렇게 찍자. 하나, 둘.